네, 안녕하세요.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시는 지 얼마 안 된 사장님들께서 이 4월 달에 갑자기 부가세를 내야 한다는 안내를 받고서 깜짝 놀라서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이 있으셨습니다. 네, 개인 사업자는 1년에 두 번, 상반기에 한 번과 하반기에 한 번이죠. 이렇게 부가세 신고를 하면 된다라고 알고 있으신데 뜬금없이 4월 달에 왜 부가세를 내라고 하는가 놀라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부가가치세 예정고지라는 제도인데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 개인 사업자들의 이 부가가치세 예정고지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일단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제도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1년에 총 4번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네, 1분기에 대한 부가세 예정 신고를 4월 25일까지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2분기 분에 대한 부가세 확정 신고를 7월 25일까지 하는 거고요. 그리고 3분기에 대한 부가세 예정 신고를 10월 25일까지, 그리고 4분기에 대한 부가세 확정 신고를 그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진행을 해야 됩니다. 다만 영세한 규모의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도요, 납세 협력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2021년도부터는 예정 신고가 아닌 예정 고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상반기와 하반기 분에 대해서 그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 납부 의무를 두면서 대신에 법인 사업자와 다르게 예정 신고 기간에 이제 부가세 신고는 따로 하지 않더라도 부가세 납부는 하도록 정하고 있는 건데요. 이 제도가 바로 부가세 예정 고지 제도입니다. 즉, 개인 사업자는 4월 25일까지 예정 고지세액을 납부를 하고요. 7월 25일까지는 상반기 분에 대한 부가세 신고 납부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10월 25일까지는 다시 예정고지세액을 납부하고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는 하반기 분에 대한 부가세 신고 납부를 진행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반기와 하반기 분에 대한 부가세 신고 납부를 할 때요, 이 예정고지로 미리 납부한 부가세가 있다면 그 초과하는, 이 예정고지 세금을 초과하는 세금에 대해서만 추가 납부를 하면 됩니다. 네, 만약에 예정고지 때 납부한 세금이 확정신고 때 납부해야 할 세금보다 더 많다면 환급을 받을 수 있게 되겠죠. 네, 그렇다면 예정고지 세액은 어떻게 산정하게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겁니다. 부가세 예정고지 세액은 직전 과세기간에 대한 납부세액의 50%로 산정을 하게 됩니다. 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2023년 하반기분에 대한 부가세 납부세액이 200만 원이었다면 이번 4월에 예정고지세액으로 100만 원을 납부하라고 안내를 받으셨을 겁니다. 여기서 1월 25일에 하반기분 부가세를 실제 납부한 세액의 50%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예를 들어서 부가세 납부세액이 200만 원이었고 10월 25일에 예정고지로 미리 납부한 세금이 50만 원이 있어서 실제 납부한 부가세가 150만 원이었다면 150만 원의 50%가 아니라 200만 원의 50%로 예정고지세액이 계산되게 됩니다. 네, 개인 사업자도 예정 신고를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앞서 언급한 것처럼 개인 사업자는 예정 신고가 아니라 예정 고지받은 세액을 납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다음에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예정 신고를 통해서 부가세 납부액을 직접 계산해서 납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어떤 첫 번째 사유로는 휴업 또는 사업 부진 등으로 인해서 각 예정 신고 기간의 공급가액 또는 납부세액이 직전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또는 납부세액의 3분의 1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예정 신고를 허용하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각 예정 신고 기간분에 대해서 조기 환급을 받으려는 경우에도 예정 고지가 아닌 예정 신고를 통해서 조기 환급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유에 해당해서 예정 신고 납부를 하는 경우에는요, 세무서로부터 예정고지 안내받은 금액 있잖아요. 그 금액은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정고지 세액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납부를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냐? 세무서로부터 예정고지 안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은 경우에는요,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부과받게 됩니다. 예정고지는 고지서를 받고 그 기한 내에 납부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여서요, 미납세액의 3% 플러스 하루당 0.022%의 가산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되게 유의해야 됩니다. 나중에 확정신고 때 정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 예정고지 세금은 안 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가산세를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그런 리스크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예정고지 납부 기한 내에 반드시 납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부가세 예정고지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사장님들께 더욱더 유익한 주제를 들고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